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Epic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Adventure Puzzle 게임인 TOEM: A Photo Adventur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OEM: A Photo Adventure는 9월 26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TOEM: A Photo Adventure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국내 스토어에 정식 등록되기 전이라 게임 페이지 확인되지 않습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할 때 VPN 프로그램이나 VPN 기능이 포함된 브라우저에서 토엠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로그인은 Epic 해외 계정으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접속하면 토엠 게임 페이지 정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합니다. 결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모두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주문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주문 내역 이메일로 전달됩니다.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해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에서 구매 내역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TOEM: A Photo Adventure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주 Epic 무료 게임 토엠 A Photo Adventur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